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최성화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갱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갱년기. 많이들 심각한 문제 이야기죠. 벌써 갱년기 보면서 심각해져요. 벌써 그러면 뭐 얼굴이 벌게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갱년기 얘기만 들어도 얼굴이 벌게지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러면 갱년기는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근데 갱년기가 그럼 뭔가, 갱년기라는 것이 뭔가 먼저 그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갱년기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여성들이 폐경이 오기 전 10년부터 폐경 후 10년 요 사이를 우리 갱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어요. 어떤 분들은 폐경부터 한 5년, 뭐 폐경 후 5년, 혹은 뭐 더 짧게도 혹은 더 길게도 이렇게 올 수 있지만은 어쨌든 갱년기 증상은 어쨌든 간에 폐경을 전후로 해가지고 한 10년, 뭐 폐경 전 10년, 폐경 후 10년, 요 기간을 우리가 보통 갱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여성들 보통 한 40대 중반부터 한 60대 중반까지 요 기간들을 우리 갱년기라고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갱년기 증상에서는 어떤 증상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째, 안면홍조. 안면홍조 많죠? 안면에 갑자기 열 확 났다가 뭐 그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요. 열이 확 올랐다가 내렸다가 발한 증상도 있고. 그 다음에 갑자기 없던 현기증도 생겨요. 갱년기 증상이 많아요. 근데 갑자기 두통도 생겨요. 갑자기 호흡도 곤란할 수도 있고요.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관절통, 근육통, 이런 거 많이 와요. 갱년기 증상에서 우울증 빼놓을 수 없죠. 그 다음에 불면증, 뭐 건망증, 뭐 기억력이 떨어진다든가, 그 다음에 성적 흥분이 뭐 감퇴된다든가, 뭐 질건조증, 성교통, 성교통 너무 많이 와요. 그 다음에 분비물이 감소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빈뇨, 요실금도 오고요. 특히 요실금 같은 경우는 참 심각한 것 같아요. 버스를 타고, 버스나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우리 과속 방지턱 있죠? 찍 들어가면 퉁 떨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쭉 나와버려요. 이런 것이 요실금. 여자들이 심각해요. 그 다음에, 물론, 그, 골다공증도 갱년기 증상부터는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골다공증이 오다 보니까 골밀도가 막 감소되다 보니까 골다공증이 오겠죠. 예. 그 다음에, 나도 모르게 막 짜증이 나요. 막 짜증이 납니다. 정말. 그 다음에, 갑자기 입이 말라요. 입이 말라요. 그 다음에, 내가 균형을 잘 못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손발이 막 차가워지고, 손발이 뜨거워지고, 어떤 분들은 막 발이 뜨거워지고 펄펄 뛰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갱년기 증상이 심하다 보면 뭐 동맥경화라든가 뇌졸중이라든가 심장병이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뭐 우리 심혈관 질환 이런 성인병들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이런 증상이 있으면 어때요? 내가 삶이 힘들어져요, 이제. 내 삶이 많이, 뭐라 그럴까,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병원에 찾아갑니다. 병원에서 의사하고 상담을 합니다. 의사하고 상담을 하니까 이런 증상이 있다고 쭉 얘기를 해요. 갱년기 증상. 그 의사가 듣고 나서 쭉 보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 환자분은 갱년기가 오셔가지고 갱년기 증상입니다. 그러면 의사들은 그렇게 해요. 예. 이렇게 왔을 때, 그러면, 의사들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냥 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정이 힘들면은 합성 호르몬제를 드시면 됩니다라고 처방을 해줘요. 그러면 합성 호르몬제를 먹는데 의사들이 단서를 붙여요. 어떤 단서를 붙이냐면요. 꼭 3개월에 한 번씩은 유방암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호르몬제가, 의사가 처방해준 호르몬제가 괜찮다 그러면은 왜 유방암 검사를 받으라 그럴까요? 그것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안정하기 때문에 환자들한테 유방암 검사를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 유방암 검사를 받으라고 하냐면 이런 거예요. 합성 호르몬제를 계속 처방을 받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약 10명 중에 10명이 약 3명 정도가 유방암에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나 빼놓고 3명. 저기 있는 사람들 3명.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 내가 걸리면 100%라는 얘기예요. 30%가 아니겠죠? 예, 10명 중에 3명이 아니겠죠? 예. 그러면 이제는 자, 병원에 가서도 이렇게 호르몬제를 처방을 해주는데, 그러면 이런 갱년기 증상이 왜 올까요? 왜 생길까요? 그거는 이런 거예요. 자, 우리가 갱년기 증상이 생기는 것은 이런 거예요. 어떠한 호르몬이 나한테서 잘 나오다가 줄었어요. 우리가 나이가 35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여성 호르몬이라고 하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뚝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얼마큼 떨어지냐고요? 35세부터 40세 사이에 약 50% 이상 떨어집니다. 거의 수직 낙하하듯이 떨어져 버려요. 그리고 55세 정도 지나가면요, 거의 바닥을 칩니다. 그러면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무엇이길래 이 난리치냐 이거죠. 호르몬이 하는 일을 알면 그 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 해답이 나오더라는 얘기예요. 자, 호르몬이 하는 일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호르몬은요, 우리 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는 지키는 경비원이에요. 경비병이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보철 서가지고 지켜주는 지킴이라는 얘기예요. 잘 지켜줘야 돼요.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상황실에다 연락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 호르몬이 없으면, 에스트로겐이 모자라면 우리 몸에서 상황실에다 연락을 못 해줘요. 내가 우울증이 왔어요. 내가 얼굴에 안면 홍조가 왔어요. 내가 골다공증도 오기 시작을 했어요. 골밀도가 떨어져요. 이런 증상이 오는데 상황실에다가 연락을 안 해줘요. 왜? 연락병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하는 일이 우리 몸에 연락병이라고 그랬어요. 이 연락을 못 해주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이 에스트로겐을 그러면 보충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우리 떨어지는 걸 보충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그게 합성 호르몬제라는 얘기예요. 합성 호르몬제를 먹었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미 의사들은 합성 호르몬제를 먹으면 3개월에 한 번씩 유방암 검사를 하라 그래요. 왜? 10명 중에 약 3명 정도가 유방암에 걸리니까. 그러면 그런 거 말고 나 해결하는 방법 없을까? 한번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자는 얘기죠. 이젠 갱년기 증상이 오게 되면은요, 우리 몸은 어떤 일이면 기초대사가 떨어져요. 그런데 갱년기 증상이 오면 오히려 식욕은 늘어요. 막 먹어요. 폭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모르게 살이 쪄요. 살찌면은 더 힘들어지겠죠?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균형 잡힌 식단이 꼭 필요로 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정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은 저는 이걸 권해줘요. 이제는 자, 커피도 좀 줄여야 돼요. 탄산음료도 좀 줄여야 돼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술도 좀 줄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좋은 물을 많이 드셔주셔야 돼요. 갱년기 증상이 오면 물을 많이 섭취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좋은 물을 많이 섭취해가지고 내가 갱년기 증상을 이겨야 돼요. 그 다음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많이 섭취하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종합비타민 드셔주시면 되겠죠. 종합비타민 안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종합비타민을 많이 드셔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되도록 야식을 좀 줄여야 되겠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식단 조절해야 된다고요. 야식을 좀 줄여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칼슘이 들어있는 식품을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거, 우유, 뭐 치즈, 뭐 시금치, 뭐 콩, 뭐 두부, 이런 걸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단백질도 많은 두부, 이런 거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항산화 식품을 좀 섭취할 수 있으면 섭취하는 거 좋겠어요. 항산화 식품으로 비타민 C, 비타민 E, 이런 것이 많이 들어있는 거. 많이 들어있는 것이 뭐가 좋을까요? 브로콜리라든가, 뭐 아보카도라든가, 뭐 케일, 뭐 이런 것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좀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산화 식품 뭐 그런 게 어렵다 그러면요, 종합 비타민 드셔주세요. 종합 비타민 같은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갱년기에 있는 분들은 지방의 섭취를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지방의 섭취를 좀 줄이시고, 그 다음에 과일과 채소를 좀 많이 드시면 좋겠죠. 과일과 채소는 뭐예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많이 드시면 좋겠죠. 네, 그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소금과 설탕의 양을 좀 줄이는 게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균형 잡힌 좀 식사를 좀 할 수 있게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당한 운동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적당한 운동도. 우리 규칙적으로 이제 운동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규칙적인 운동을 해줘야만이 내가 갱년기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근력 강화 운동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력 강화 운동도 필요하고 우리 심폐기능을 강화시키는 운동, 이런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운동은 이런 거예요. 그럼 걷기, 뭐 수영하기, 뭐 스포츠 댄스, 뭐 에어로빅, 그런 뭐 유산소 운동이 좋겠죠. 그 다음에 몸의 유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요가라든가 뭐 필라테스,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운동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갱년기를 이겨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열심히 일을 하는 것도 갱년기 일을 이겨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갱년기를 모르고 지나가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것은 이미 갱년기가 온 다음부터 한번 듣자는 얘기예요. 이미 30대 때부터 정말 일에 푹 빠져가지고 한 20년 동안 일을 하던지, 20, 30년 동안 일을 하던지, 아니면은 30대부터 정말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뭐 그냥 한 20, 30년 정신없이 운동을 하던지, 이런 것도 갱년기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도 저도 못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고 식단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한 가지 더 저는 에스론 우먼골드라는 건강식품을 권해드리고 추천합니다. 에스론 우먼골드는 이런 거예요. 첫째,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일을 해줘요. 우리 괜찮겠죠? 아까 갱년기 증상이 오는 것이 호르몬이 부족해서 오는 거라 그랬어요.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서 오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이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일을 한대요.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면역력을 높여준대요. 아까, 자, 우리 갱년기 오신 분들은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 면역력을 높여주는 일을 한다 그러면, 괜찮겠죠? 세 번째, 이런 일을 해줘요. 골다공증을 예방해준대요. 괜찮겠죠? 우리 갱년기 보면 골다공증부터 제일 걱정하는데 골다공증 예방해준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우리 아예 유방암이든 뭐든 암에 걸리지 말라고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제품 중에. 제품 속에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 얼굴만 피부는 아니죠. 우리 온몸이 피부겠죠. 이 피부 건강에 좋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스론 우먼골드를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립니다. 갱년기 오신 분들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근데 이 에스론 우먼골드를 먹었더니 어떤 분들이 가끔 제가 어떤 환자분들한테 이거 추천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드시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먹었더니 그냥 성욕이 막 왕성하게 일어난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좋은 일 아니겠어요? 예. 에스론 우먼골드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은 에스론 우먼골드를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 회춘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에스론 우먼골드를 여러분한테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자, 우리 갱년기 증상 많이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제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피해를 끼치고 많은, 많은 어려움을 주는 것이 갱년기라는 얘기예요. 우리 재미난 이야기도 있어요. 갱년기 엄마하고 사춘기 딸하고 막 말싸움이 붙었어. 싸움이 붙었어. 그럼 누가 이길까요? 갱년기 엄마가 이겨요. 그만큼 갱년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갱년기 잘 지내시기 바라고 항상 건강한 삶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건강 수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갱년기 역시 잘 지내야 되겠죠. 갱년기를 잘 지내가지고 여러분들 건강한 삶을 지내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괜찮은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